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몇 가지만 언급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최근에 시장은 시장 자체에 대해서 언급할 게 없어요. 방향성은 유지되고 있고 개개별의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 딱히 따라갈 만한 게 없습니다. 근데 지금 투자자들은 굉장히 포모를 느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소외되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신규 상장주들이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가 최근에 굉장히 많아요. 이번 신규 상장 시즌을 통해서 우리가 좀 교훈을 얻어야 될 게 있습니다. 신규 상장이 많을 때, 그리고 시가총액이 큰 신규 상장 종목이 있을 때는 다른 종목에 대해서는 트레이딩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안 하는 게 좋다. 왜냐하면 신규 상장 종목들의 수급이 몰릴 뿐더러 그 외에는 이슈가 있을 때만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지금 시장에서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좀 시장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쪽인데요. 자, 여기 보이시죠? 지금 상승률 순으로 소팅을 해봤어요. 정렬을 해봤는데 케이엔에스 오늘 상장한 종목이죠. 케이엔에스가 상장을 했고 삼백 퍼센트 처음으로 따따블이 됐죠. 따따블. 처음으로 삼백, 삼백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얌전히 기록했냐? 그렇진 않아요. 장막판에 약간 털어내는 움직임 이후에 급등해버렸죠. 아마 단기 트레이딩에서 손해를 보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팜앱신, 뭐 기타 등등들이 있죠. 특히 뭐 카페이십사나 아프리카티비, 아프리카티비랑 같이 오른 게 있죠. 그리고 와이지엔터터 같은 경우에는 블랙핑크가 그 이번에 재계약을 했다고 하죠. 저는 블랙핑크가 재계약을 하면 이 와이지엔터테인먼트가 승자의 저주에 걸릴 거라 생각했어요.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잡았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뭐 현상 유지까지는 되겠지만 앞으로의 그 기대의 이익이 정말 극대화된다거나 이런 상황은 펼쳐지지 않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일단은 뭐 향후 주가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고, 특히 뭐 엘엠에스 같은 경우에 제가 자율주행 관련해서 들어가 있잖아요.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포트폴리오를 좀 지켜주긴 했는데 최근에 시장은 좀 답답하긴 합니다. 근데 오늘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어서 보여드리면 이게 에코프로인데요. 에코프로의 공매도 잔고를 체크해봤어요. 제가 체크해본다고 했잖아요, 요 시즌에. 자, 요, 여기 지금 어떤가요? 음, 다시. 자, 여기 지금 어떤가요? 주가가 급락을 하는데 공매도 잔고는 찔끔 줄었어요. 일단은 말씀드렸다시피 공매도를 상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크게 상환하고 있지 않아요. 이거를 또 재밌게 볼 수 있는 게 요거는 에코프로인데요.
여기 정보 데이터 시스템을 들어가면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공매도 잔고를 보겠습니다. 지금 크게 움직였던 십이월 사일이죠. 이때 엄청나게 크게 올라갔잖아요. 갭상승을 해서. 지금 갭상승 이후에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공매도 잔고를 보시죠. 일단 업틱률 예외에 공매도 잔고가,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잔고 수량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진짜 공매도 세력들이 어금니를 깨물었어요. 지금 어떻게든지 상환을 안 하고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는 분명히 떨어질 거다라는 지금 확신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언론을 이용해서든 또는 수급을 이용해서든 하락시키는 건 어렵지 않겠죠. 특히 지금 현재 투자자들의 시야는 다른 곳으로 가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요리하기 쉬운 단계로 보여집니다. 어찌되었건 공매도를 상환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 타이밍을 좀 기다리고 있긴 한데 쉽사리 빠르게 찾아오진 않네요. 뭐 그렇게 금방 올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잖아요. 일단 차트를 좀 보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서 갭상승을 했죠. 갭상승을 해서 지금 갭, 갭까지 내려왔어요. 이렇게 지지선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아마 횡보를 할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그렇게 움직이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좀 중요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번에 크게 하락할 때 여기 여기 두 개 라인 있죠. 두 개 라인 갭 상승을 했잖아요. 공매도 그때 금지, 공매도 금지를 하면서 종가가 상한가로 끝났어요. 상한가로 끝난 이 캔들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봉이었는데요. 이 기준봉의 시가를 깨고 내려왔습니다. 깨고 내려와서 흑, 그 흑산병을 이루고 있죠. 흑산병. 삼 연속 하락입니다. 삼, 사 연속 하락이죠. 근데 저는 여기서는 예상하고 있는 게 요 안에서 횡보를 할 거예요. 일단 횡보를 할 겁니다. 횡보. 횡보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크게 하락할 만한 이유는 없어요. 여기서 만약에 그 깨고 내려온다 라고 하면 아마 좀 자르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는 제가 자르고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볼 예정입니다. 에코프로가 그렇고, 그리고 보면 신규 상장 종목 외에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에 카페이십사, 카페이십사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지금 현재 바닥에서 거래량이 좀 터지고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을 때 좀 이상하긴 했습니다. 뭐지? 뭐지? 라고 했는데 장기 이동 평균선을 때리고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장기 이동 평균선을 뚫어 올렸습니다. 카페이십사는 앞으로 추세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 발생한 그 호재가 굉장히 큰 호재였죠. 구글 인터내셔널 대상으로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했습니다. 삼자 배정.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뭐 규모는 크지 않은데 카페이십사의 파이를 생각한다면 좀 큰 편이겠죠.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고, 시외에서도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 와이바이오로직스였나? 잠깐만요. 와이바이오로직스 <laughs> 참 진짜 캔들이 웃기죠. 그 종가까지 힘없이 떨어졌었는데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죠. 신규 상장 이틀째라서 그냥 움직임을 보였고 딱히 이슈는 없습니다. 그리고 맥 아이씨에스 였나? 여러분들 장이 끝나고 제가 카톡방에는 계속 공유드리고 있는데 어, 시간의 움직임 특징주 이런 것들은 이유라든가 이유나 상승하는 폭이나 이런 거는 그 한번 눈에는 담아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에 시장이 움직일 때 아, 예전에 얘 그런 이슈로 움직였던 애네 정도는 기억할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최대한 카페에는 정리해서 올리고 있어요. 그 시간별로 발생하는 그 정보들을 최대한 저장해 놓고 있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나중에 찾아보기 쉽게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카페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일 년 전에 이때 무슨 일이 있었지라고 하면 검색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그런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카페에 차곡차곡 데이터를 쌓아두는 것도 있으니까 현재 여러분들이 카페에 오셔서 좀 정보도 좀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들을 그냥 보는데 몇 초 안 걸리거든요. 삼십 초면 다 봐요. 수루룩 이렇게 그냥 드래그 하면서 보면 삼십 초면 다 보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은 꼭 눈에 담아두고 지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나중에 어떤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가 바로 떠올라요. 메가 아이씨에스는 얘도 종가에 별로 안 좋게 움직였었는데 그 시간에서 거의 한 칠 퍼센트 이상 올랐죠. 파멥신 같은 경우에는 하, 이게 진짜 난감한데요. 파멥신은 <laughs> 상한가로 끝나긴 했는데 지금 주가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거래량은 좀 터지고 있으나 거래량은 좀 터지고 있으나 주가가 신저가를 계속 기록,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전 여기서부터 계속 매수에 들어가고 있잖아요. 파멥신 같은 경우에. 근데 진짜 이거는 모아임도입니다. 모아임도예요. 제가 모아임도 케이스로 지금 보고 있는 바이오 중에 하나입니다. 상장 당시에는 굉장히 유명한 종목이었어요. 파멥신. 유명한 종목이었는데 지금은 뭐 거의 뭐 상장 폐지되는 거 아니야? 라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티비도 얘는 트위치 이슈로 지금 올랐죠. 트위치가 게임 스트리밍 쪽을 끝낸다고 했죠. 그러면 이제 네이버라든가 아프리카 티비 쪽으로 많이 몰릴 수 있겠죠. 네이버는 대놓고 게임 스트리밍을 이제 그 지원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상한가 거의 상한가를 갔으나 딱히 뭐 임팩트는 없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그러면 이제 이 캔들이 기준 캔들이 되는 겁니다. 이제 아프리카 티비는 이제 명확해졌죠. 요 기준 캔들을 이렇게 양쪽으로 옮겨가지고 네. 요거를 뚫어 올려서 여기 지지를 해주면 앞으로 새로운 주가를 형성할 겁니다. 우상향을 할 수 있겠죠. 그게 아니고 요 캔들을 지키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그냥 이번에 캔들은 별 볼일 없는 거래량이었다는 게 나중에 알게 되는 거겠죠. 와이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와이지 엔터도 오늘 굉장히 크게 올랐는데요. 윗꼬리를 좀 달긴 했으나, 오, 와이지 많이 올랐네, 블핑 계약에서 많이 올랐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 꽤 많이 하락한 뒤에 올랐어요. 멀리서 본다면, 멀리서 본다면 와이지는 새로운 주가 영역대에 들어오긴 했었거든요. 이렇게 횡보박스였잖아요. 횡보박스. 횡보박스를 그리다가 횡보박스를 뚫어 올렸어요. 뚫어 올렸는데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추세를 봐야겠죠. 추세가 이렇게 움직일 거니까 추세를 지켜주고 다시 올라간다면 와이지도 앞으로 새로운 주가 영역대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냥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걸 보지 말고 거시적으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보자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서 트랩 스윙이 발생했습니다. 이 트랩 스윙이 발생했기 때문에 한동안 주가 조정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블랙핑크 재계약 기사가 떠가지고 좀 버티고 있긴 한데 좀 지켜보겠습니다. 와이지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그래서 거의 테마 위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 그리고 엔터, 최근에 또 폐렴 관련주가 있죠. 폐렴 관련주. 그러니까 어떠한 이슈가 발생하면 그 섹터에 계속 돈이 몰리고 상승이 집약되고 나머지 섹터의 조정폭은 커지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코난 테크놀로지, 제가 에이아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코난 테크놀로지는 여기서 횡보박스를 그릴 거라 생각하고 하단에 올 때마다 매수를 했어요. 요 횡보박스. 근데 요 횡보박스 밑에 또 트랩을, 트랩 스윙을 만들었다가 급격하게 올라갔죠. 거래량 터뜨리면서. 그리고 다시 되돌리고 있어요. 이 코난 같은 경우에는 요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위험해집니다. 위험해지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를 해서 봐야 되고요. 솔트룩스 같은 거. 솔트룩스는 제가 익절을 하고 나왔는데 지금 그 뒤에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죠. 근데 솔트룩스는 에이아이 쪽에서 굉장히 큰 이슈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랑 협력을 했다는 게 있죠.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기술력이 아예 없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 내로는 에이아이 관련 섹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내로는. 제가 최근에 부서 일도 바쁘고 다른 이것저것으로 하는 게 많아져 가지고 조금 좀 슬로우, 슬로우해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좀 궤도를 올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다채롭게 볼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시장이 어렵습니다. 섣불리 단기 트레이딩에 들어갔다가는 진짜 급등락을 맛보면서 손절을, 손절하고 나면 급등해버리고 급등, 급등할 때 따라잡으니까 다시 떨어져 버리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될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잃는 것이 최대, 최대한 버는 겁니다. 잃지 않는 게 최고예요. 잃지 않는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